안녕하세요. 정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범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지입니다.
네, 오늘은 에피소드 4 기내에서 첫 번째 시간이죠. 네.
네, 드디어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제.
그러게요. 비행기 탔습니다.
<laughs>
예, 멀미 안 해야 될 텐데.
대단하네요. <laughs>
예.
멀미하세요?
예?
<laughs> 멀미하세요?
아, 비행기 멀미는 안 해요, 그래도.
여기 뭐 이렇게 붙이고 <laughs> 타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laughs> 아니, 그죠. 배 탈 때는 예, 가끔.
뒤에 스티커, 예.
예, 예. 네.
네.
자, 기내에서는 또 어떤 표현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아마 뭐 우리나라 국적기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별 문제가 없으시겠지만, 이제 좀 저렴한 항공권을 구입하셔가지고 외국 항공사 비행기를 타시면은 이제 비행기 안에서 계속 문제가 생겨요.
네. 네. 네.
그죠?
아, 근데 그거 신기해요. 예, 옛날에 보면 말이죠. 국산이 싸고 이 외국산 비쌌거든요.
<laughs> 그러네요.
근데 이 항공기 삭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러네요.
예, 국적기가 비싸고, 그죠?
네.
이 외국 항공사는 싸고.
네.
참 신기해요. 예, 아마 서비스 때문이겠죠?
그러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공항에서 그 뭐죠? 탑승구도 우리나라 국적기가 조금 더 가까운 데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하.
아,
그 외국 항공사는 저 멀리 가야 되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말이 안 통하니까.
네네네. 예.
맞아요.
아, 말이 안 통하니까.
영어 울렁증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비행기 안에서 <laughs> 그냥 비행기만 타고 가는 거야.
네.
<laughs> 도착할
예.
그쵸. <laughs>
때까지.
네.
뭐 달라고도 못하고요.
예. 승무원이 왔다 갔다 해도 나랑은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laughs>
맞아.
네. 아니, 근데 사실 뭐 승무원하고 뭐 길게 얘기할 건 없어요.
<laughs>
예, 다만 이제 중요한 건 그 뭐 물을 먹어야 된다든가 아니면
네.
그쵸.
이제 그 밥을 먹을 때 뭐 먹을 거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네.
그때가 이제 문제죠. 네.
<laughs> 그러면 대충 그림 보고 이렇게 고르실 텐데, 근데 이제 비행기 안에 타고 가시는 동안도 사실은 영어 회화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기회잖아요.
네. 네. 비행기 안에서?
네, 그럼요.
맞아요. 옆에 계신 분이 이제 또 영어를 쓰시면은
네.
네.
대화하기에도 그 시간 동안 되게 공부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옆에 계신 분하고도 그렇고, 뭐 승무원하고도 그렇고, 또 뭐 저도 젊었을 때는 이 비행기 탈 때마다 이제 승무원들이랑 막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네.
너무
아, 그건 뭐,
<laughs>
얘기하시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영어가 좀 되시니까 그런 거죠.
그분들 일하셔야 되는데.
예.
예, 그래 자꾸 불러가지고 한두 마디 물어보기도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네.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한 내용이 비행기 안에서 타고 가시면서 승무원들에게 뭔가 요청을 하시거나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뭐 처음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뭐 제일 먼저 승무원을 부르게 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승무원 분이요? 가장 흔한 게 좀 물 주세요 아닐까요?
그렇죠.
네.
목마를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물 한 잔 마실 수 있을까요?
네.
이 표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이니까 좀 어렵지 않은 걸로.
예, 예.
네.
아, 근데 처음에 부를 때는 어떻게 부릅니까?
맞아.
아, 부를 때 이제 버튼을 누르셔야죠.
승무원 이렇게 불러요? 아, 버튼.
<laughs> 아니, 여기가 무슨 식당이에요.
말을 안 하고요. <laughs> 그래도
<laughs>
아, 맞다. 버튼 누르면 된다.
저희는 뭐 저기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거를.
저기요. <laughs>
<laughs> 선생님.
<laughs> 아니, 근데, 예.
아, 안 들려요. 비행기에서 저기요, <laughs> 여기요 그래도 안 들리고요.
어, 맞아, 맞아. 예.
일단 버튼을 눌러주시고 혹시 이렇게 지나갈 때,
네. 아, 지나가면.
네.
예, 지나갈 때 부르겠다.
예.
그럼
예.
네.
뭐라고 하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 같으면 이제 뭐, 승무원, 승무원, 승무원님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laughs>
예?
<laughs>
승무원님 그래야 되잖아요. 승무원 그러면 우리나라 이상하잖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여기요 그러죠.
아, 저기요.
아, 여기요, 저기요,
네.
네네네.
이렇게 하는데
네.
예.
영어로는 뭐 excuse me라든지 그죠?
아,
뭐 그 정도로 부르실 수 있을 것
맞다.
네.
같아요.
간단하네요, 그냥.
네, 예, excuse me, 예, 이렇게.
예, excuse me. 예.
그건 뭐죠? Sir? 뭐 이런 거. 그건 뭐.
아, 그거는 이제 sir라는 표현은 예, 비행기 타고 가시는 분은 이제 아무래도 고객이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승무원한테 sir라고 이렇게 얘기는 잘 안 하고요.
아.
그거는 이제 예, 승무원분들이 여러분들한테 sir 라든지 ma'am이라든지 이렇게
네.
아.
아하.
얘기는 하겠죠.
상당히 그 존칭인 거죠, sir는요. 예.
그렇죠.
대장님 뭐 이런 거죠. Sorry.
아니, sir라는 말이 선생님 이런 뜻이에요.
어.
그 되게 존칭으로 쓸 때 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예. 네네네. 예, 그러니까 승무원한테 sir 그러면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예, 뭐 해서 안 될 건 아닌데 예, 저 같으면 안 하겠어요.
네네네. 예, 예, 예.
<laughs>
그럼 그냥 예, 스튜어디스 이렇게 부르면 돼요?
스튜어디스. 근데 스튜어디스라는 말도요, 요새는 안 쓰고요.
Excuse me. 안 써요?
이것도 중요한 말인데 예전에 스튜어드라든지 스튜어디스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예.
근데 요새는 그냥 flight attendant라고
네네네.
아,
그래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성차별 이런 문제 때문에 남자 여자 따로 안 부르고 예, flight attendant 이렇게 불러요.
아, 네네네. Flight attendant. 예.
근데 또 그분 지나가신다고 "Hey, flight attendant" 이렇게 얘기는 안 하고요.
예, 예, 예.
그냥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그러시면 돼요.
어.
네.
예, 예. 근데 헤이도 안 되죠, 사실은.
아, 위험하신 발언을.
Hi 그래야 되죠. 예? 헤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아니, 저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예, 예.
박사님 한번 해보시고 <laughs> 결과를 좀 알려주세요.
맞아요. 해보시고 후기를 꼭 좀 전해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쨌든 뭐 헤이 이렇게 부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아,
뭐라 그럴까? 예, 예의에 어긋난다 뭐 얘기하던데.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어이! 뭐 이런 느낌 같은데,
맞아요. 어이, 어이,
예, 예, 예.
헤이는.
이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왜 저보고 해보라는 거예요?
어이. <laughs>
하신다고 하시길래.
예.
예.
물어보셨으니까. 네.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 하면 안 된다.
네, 안 됩니다.
예.
헤이, 이런 거 안 되고요.
예, 예. 예.
그냥 excuse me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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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물을 한번 <laughs> 마셔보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실 수 있겠습니까?
네.
이랬는데 일단 뭔가를 요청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제가 얻을 수 있나요? 이렇게.
음.
제가 얻을 수 있습니까? 이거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Can I get?
Can I get?
음.
예, get이란 말이 얻다로 알아두시면 제일 좋아요.
네.
물론 이제 돈을 내고 얻을 수도 있고 공짜로 얻을 수도 있지만 일단 그냥 얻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이제 뭘 달란 얘기예요? 물 한 잔, 물 한 잔 얻을 수 있을까요?
물 한 잔이요.
네.
A glass of water.
그렇죠. 물 한 잔이니까 a glass of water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예.
이런 게 참 재밌는데 물 한 잔 그래갖고 우리말은 물 한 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영어로도 water glass <laughs> 이렇게 얘기를 왠지 a water glass 이게 막 튀어나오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순서대로 a water glass.
네. <laughs> 물 한 잔 그래갖고 water glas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좀 이상한데 이건? 예, 예.
통하긴 통하겠죠?
통하긴 통하죠.
아니 근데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a glass water 이런 거 배우거든요.
많이, 예, a glass of
아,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에서 다 배우겠죠.
water.
예.
박사님은 박사님이시니까 초등학교 때 배운 게 기억이 나시잖아요.
예. 예. 아이, 그거하고 관계없어요. <laughs> 무슨 박사라 기억을 하고 박사가 아니어서 기억 못하고.
아니, 그거 중학교 때 거 기억 못하는 분 많아요.
아, 진짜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아니, 저는 진짜 제가 내기를 할 수도 있어요.
A glass water를요? 심각하네. 예.
비행기에서 물 한 잔 갖다 주세요 그럴 때 water glass 이렇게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신다.
예. 진짜요?
계시는 분은 이제 댓글로 막 달아주세요. 우리.
네네네.
<laughs>
뭐, 계실 수 있다?
근데
네.
예.
기억나는 게 정말 중학교 때 a glass of water, a cup of coffee 요렇게 많이 외웠던 게 기억이 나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 뭐 물은 주로 잔에다가 마시니까 a glass of water로 하고 커피는 주로 컵에 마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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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하는데 사실 a glass of coffee 이렇게 하면 틀린다고 옛날에 배웠거든요.
맞아요.
네네네.
옛날에는요.
네.
어?
예.
A glass of coffee 그럼 틀린다? 아, 그럼 또 틀려요?
그렇죠. 어떻게 커피를 잔에다가 glass에다가 마시냐. 근데 요새는 아이스 커피 같은 경우는
아,
시원한 유리잔에다가 마시는 게 맛있죠.
그렇죠. glass에다 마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우리 참 옛날에 참 희한하게 배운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은 또 가능하다.
그럼요.
가능하죠?
이쪽 저쪽 다 가능하다.
<laughs> 아니, 커피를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런 사발에다가 드셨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a bowl of coffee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경우엔.
커피잔 하나 사드리세요. 예.
<laughs>
<laughs> 사발 무슨 한약 드시는 것도 아니고.
예, 워낙 많이 드셔가지고.
네. 예.
아무튼 자, 물 한 잔 이러시면요.
커피를 좋아하시네요.
여러분들 물론 물부터 떠오르시더라도 일단은 한 잔이에요.
네.
그죠?
예.
그래서 can I get a glass? 그죠? 한 잔.
네.
네.
그다음에 뭐 한 잔 그랬을 때 of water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네, 마주 씨 한번 해보세요. 물 한 잔 좀 얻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glass of water?
한 번 더요.
Can I get a glass of water?
아, 잘하네요. 잘하셨어요. 요 정도는 좀 해줘야죠, 그죠?
그럼요.
저 응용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응용으로. 네.
박사님.
예. 아니, 마주 씨가 할 수 있어요.
아, 마주 씨가 먼저 해볼까요?
네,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박사님 뭐 하세요?
예? 아, 저는 진행이잖아요.
<laughs> 뭐라도 좀 하셔야죠.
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진행이 20년인데. 예, 쭉 하세요. 예. 참.
발진행 20년에.
아, 그 발진행 얘기는 하지 마세요.
<laughs> 발강이고.
예? 아, 예, 그러지 마세요.
저 뭐였죠?
예, 발강이?
<laughs> 저 뭐.
아, 스스로 이렇게 자학하고 그러지 마세요.
발연기 여기.
아니, 그러지 마세요. 네. 자, 예, 발연기의 반대말은 뭐가 있을까요? 아, 저거다. 명연기구나.
명, 명, 명.
명연기, 명연기, 명강의, 명진행.
네. 명, 응.
됐어요. 딱 정리됐어요.
<laughs>
자, 갑시다.
뭐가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마주씨, 물 말고요.
예.
이번 라면 하나 주문해 보세요.
네. 아, 라면?
라면.
<laughs> 라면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라면?
비행기 안에서 라면 준대요.
아! Can I get a cup of ramen?
아, 그렇죠. A cup of 라면.
왜냐면 컵라면.
그래.
비행기에서 컵라면 먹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그러면, 근데 그거는 그럼 그냥 컵라면 그러면 되지 않나요?
1등석이나 그걸 사발에 먹지, 그릇에다가.
그러셔도 돼요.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그거는. 왜 컵라면 자체가 우리가 그냥 보통 명사로 쓰잖아요. 그냥 컵라면.
그렇죠. 워낙 우리나라 이 컵라면이 유명해가지고 외국 분들도 아마 대충 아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특히 뭐 음흥 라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뭐 그런 특정 상표인데 그렇게 얘기하셔도 알아듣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예. 네네네네. 예. 예.
요새는 라면이라고도 많이 외국인들도 말을 하니까요.
네네.
한번 다시 한번 컵라면 한번 주문해 보세요.
네.
Can I get a 컵라면?
<laughs> 좋습니다.
네.
What? 이렇게 물어보면요.
Can I get Korean ramen?
아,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죠.
오. 오, 좋아요. 예.
라면 드실 수 있겠네요. 네.
네. 예.
박사님, 뭘 드셨는데 좀 모자라요.
예.
그래서 모자라요.
모자르다.
그래서 좀 더 먹을 수 있어요.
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니, 안 모자라요. 예, 저 충분히 지금 배가 불러요.
<laughs>
I'm full. 예, 배가 불러요. 예, 더 필요 없어요. 예.
아니, 좀 더 달라고 좀 자, <laughs> 국어를 좀 해보세요.
예. 예.
<laughs> 좀 더 달라고.
절대 정말
좀 더 달라고?
네.
반항하세요.
뭐라도 하셔야 돼요, 박사님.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뭐였죠? 라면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더 달라고, 더 달라고.
예.
뭐든 좀 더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좀 더 얻을 수 있나요?
더 먹을 수 있느냐? Can I get more?
<laughs> 좋습니다.
Can I get more? Can I get more?
평생 이 국어를 안 해보셔가지고.
예. 네네.
지금 모르는 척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더 먹을 수 있나 이거 아니에요?
정답이에요.
그래요?
예. Can I get more 하셔도 되고, some more 하시면 이제 좀 더, 좀 더 요거는 some more.
네, 네. 아, some more. 아하, 네네.
예. 그냥 more 하시면은 더죠.
더. 아, 그냥 더고, 아, some more 하면 조금 더, 좀 더.
예. 좀 더 구차해 보이시려면은 Can I get some more? 이렇게 하시면 더 좋죠. 예.
아, 아니, 구차해 보이고 싶진 않아요. 그냥 can I get more? 아, can I get some more? 네, 좋습니다.
주려면 확실히 더 줘라.
예. 마주 씨가 한번 발연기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좀 더 주세요.
아, 저 명연기라니까 그거.
아, 알았어요.
왜 그러세요?
명연기로.
예, 자, 명연기로.
아, 달라고요?
잘하셔야 돼요. 연기를 잘하셔야 혹시 또 알아요? 어떤 감독님이 연락 와가지고
아,
달라고요? 아니면 좀 더 달라고요?
좀 더.
좀 더, 아, can I get some more?
예.
이런 식으로? <laughs>
괜히 시켰다. <laughs> 자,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왜 시키셨어요?
네, 갑자기 좀 속이 좀 불편해지네요.
<laughs> 저도 더부룩해져요.
예. 예.
Can I get some more?
그렇죠. 아,
지금이 한 게 좋네요.
이렇게 하시면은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아, 영어 연기할 사람 딱 했을 때
약간 동정을 빼고 당당하게.
네.
감독님이 연락을 딱 한다.
헐리우드 진출을 하실 수 있는 기회.
아니, 헐리우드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마주씨 하나 더 해보세요. 자, 와인 한 병 마실 수 있을까요?
한 병이요?
네, 와인 한 병입니다, 병.
Can I get a bottle of wine? 왜요?
<laughs> 맞았어요, 맞았어요.
<laughs> 예.
맞죠?
좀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예.
Can I get a bottle of wine?
아, 지금 좋네요.
예.
Bottle, bottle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미국식 발음으로 하면 bottle 이렇게 되는데요.
예. 네네.
영국식 발음으로 하면은 bottle.
예, 예.
그러죠?
네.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했던 게 발음이 좀 더 좋았네요.
나중에 방송 나오면 다시 한번 보세요.
Can I get a bottle of wine?
예.
이렇게.
<laughs> Bottle.
예, 한번 뭐 방송 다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뭐 그렇게 좋았다고는 얘기하기 좀 어렵네요.
네.
네. 자, 그래서 아무튼 뭐 can I get a bottle of wine?
그렇죠. 이번엔 병이니까 can I get a bottle?
예.
한 병 얻을 수 있어?
네.
뭐의 한 병이에요? Of wine 그러시면 되죠. 그죠? 끝에다가 please 한번 붙여보세요.
Can I get a bottle of wine, please?
이 bottle이 쉽지가 않아요, 발음이.
자꾸 손이 이렇게 되네. Can I get a bottle of wine, please?
아, 지금 좋았어요. 네, Can I get a bottle of wine, please? 이런 식으로. 박사님, 자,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을까요?
예. 커피 한 잔.
네, 커피 한 잔.
Can I get a cup of coffee?
네, 좋습니다.
네.
네, please 한번 붙여주세요.
아, 예. Can I get a cup of coffee, please?
아, 좋습니다.
네.
아, 이게 웬만해서 안 갖다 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멋진 중점으로 얘기를 하시면 커피 두 잔 갖다 드릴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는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Can I get a bottle of wine, please? 하고 물어봤을 때 승무원이 그냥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질문을 하게 돼 있어요. 무슨 와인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예, 예.
뭐라고 물어볼까요?
와인이 종류가 있으니까.
네.
예?
무슨 종류의 와인을 원하십니까? 이건 어떻게 물어볼까요?
What kind of wine
What kind of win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오, 정답. 완벽합니다.
네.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를 들으시고 나서 what kind만 들으시면은 아, 내가 지금 와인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네.
이건 아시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나온 문장이 있어요.
예.
뭐냐면 어떤 와인 갖고 계시는데요? 이걸 물어봐야 되잖아요.
네.
다 갖고 있지는 않을 테니까 비행기 안에.
네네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와인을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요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요.
예.
네.
마주 씨. <laughs> 무슨 종류의 와인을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무슨, what, what. 일단 한마디로요?
한마디로 뭐예요?
무엇을 가지고 있냐?
무엇을이에요? 아니면 무슨 종류예요?
무슨 종류의?
그렇죠. 무슨 종류 갖고 있어요? 이거니까 무슨 종류?
What kind
What kind? 그 다음에 뭐의 종류예요?
of wine?
Of wine. 그래서 what kind of wine?
어.
What kind of wine do you have?
오케이. 정답. 예. 아, 좋습니다.
네.
이제 물에다가 와인까지 <laughs> 다 먹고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요.
예. 예.
그래서 what kind of wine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행입니다.
What kind of wine do you have? 당신 갖고 있습니까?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What kind of wine do you have?
박사님도 한번.
What kind of wine do you have?
아, 좋습니다.
예.
오늘 컨디션들이 다 좋으신 것 같은데.
사실 옛날 얘기인데요.
네.
그러니까 네가 어떤 종류의 와인을 원하느냐? What kind of wine would you like? 뭐 do you want?
네.
네.
여기까지 알아들었어요.
네.
근데 흥분해가지고 적포도주.
네. <laughs> 우리말로.
<laughs> 아, 옛날에 그런 경우 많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백포도주, 적포도주. 그죠? 예.
레드 와인인 거죠, 적포도주면.
그러니까.
거의 비행기 기내 난동 수준인데.
아, 난도 아니고요.
<laughs>
실제 옛날에 그랬다니까요. 예.
그래서
근데 영어 공부 안 하셨을 때죠.
아니, 그게 이제 사실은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영어로 뭔가 얘기해야 되는 건 알지만은 그 순간 흥분하면요.
네.
예, 그냥 영어가 먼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예, 한국어가 튀어나온다니까요.
맞아. 그러니까요, 안 들려요.
네.
외국인 승무원분이 막 치킨 밥을 먹을 거냐 아니면은 불고기 밥을 먹을 거냐 하는데 그게 그냥 안 들려고 이렇게 들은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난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불고기 먹고 그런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네네. 예.
안 들리더라고요, 그게.
네. 그 옛날에 제 후배는 뭐라 그랬냐면요. 그 승무원이 물어보잖아요. 그 뭐 beef or fish 물어보잖아요. 딱 물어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안심 스테이크.
<laughs> 다행이네요. 그래도 or please 안 그래서.
Or please 뭐예요?
<laughs> Beef or fish 그랬으니까
뭐예요?
예.
or 달라고. <laughs>
<laughs> 저 웃어드리세요. 좀.
<laughs> 이해를 못했어.
왜냐면 웃어드려야 돼. 이 대목에서.
Beef or fish에서 선택하라 그러니까
예. 예, 안 그러면 굉장히 좀 불쌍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웃어드려야 돼. 예. 예.
or pleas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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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연습 한번 또 해볼게요.
네.
우리 지금 what kind of라고 시작하는 이 질문인데 굉장히 많이 쓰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예.
마주 씨, 휴대폰 가게 가가지고 뭐 문의를 하는데 직원이 물어봅니다.
네.
무슨 종류의 전화기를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What kind of cell phone do you have?
셀레폰 또 나왔다.
아니, 자기가 cell phone이라 해놓고 그냥 이렇게 앞으로 방송에서 계속 cell phone이라고 하실 거예요?
아, 지난번에도 셀레폰이라고 그러더니 오늘 또 셀레폰이.
휴대폰이 cell phone 아니에요?
<laughs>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맞아.
지난 시간에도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예.
이 해맑은 얼굴을 보세요. Cell
네.
다시 할게요.
phone.
예.
What kind of cell phone do you have?
예.
그렇죠.
아, 나 왜 자꾸 cell phone이라 하죠?
신조어를 이러다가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사이에서 신조어가 될 것 같아요.
예. 셀레폰.
네, cell phone이라고.
Cell phone.
검색어 순위 1위 올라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셀레폰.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아, 김마주의 셀레폰. 기억해 주십시오. 네.
<laughs> What kind of cell phone do you have?
자, 한 번 더. 그렇죠. 어느 종류, 무슨 종류의 cell phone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질문이었고요.
예.
박사님도요. 어떤 종류의 영화를 당신은 좋아하세요? 살짝 바꿔봤어요.
아, what kind of movie do you like?
좋습니다. 역시 고급, 우리 척척 박사, <laughs> 정 박사님 고급이시니까.
예. 예. 놀리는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요.
예. <laughs> What kind of movie do you like?
아, 좋습니다.
예.
마주 씨.
네.
상담을 받으러 가가지고 그냥 골치가 아파요.
네.
그랬을 때 의사 선생님이 물어봐요. 어떤 종류의 문제를 갖고 계시나요?
What kind of problem do you have?
아, 좋습니다. 한 번 더.
What kind of problem do you have?
What kind of problem do you have?
What kind of do you have? What kind of problem do you have?
오케이, 좋습니다. 비슷한 문형이니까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박사님, 조금 이제 어려워졌어요.
네. 예.
어떤 종류의 일자리를 얻길 원하시나요?
뭐 그렇게 어려워진 것 같지 않네요. 뭐, 예.
정말요?
What kind of job do you want to get?
네. Do you want to get?
To get.
정답입니다.
네.
오.
그래서 사실 do you want까지 해도 되는 거죠. What kind of job do you want?
그렇죠.
What kind of job do you want to get?
그렇죠.
예.
그러니까 want까지 끝나면 원하십니까고 to get까지 붙이시면 얻기를 원하십니까죠.
네. 네네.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What kind of job do you want to get?
그렇죠. 아, 뭐예요? 취업 면접 보러 가가지고 이런 질문이 탁 나올 수 있잖아요.
예.
What kind of job do you want to get?
네네네.
하고 물어봤을 때 I want a job in marketing이라든지 마케팅, 네, in marketing 또는 뭐 in administration 뭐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아, I want a job in marketing. 네네.
이 경영 기획부 뭐 administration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Administration은 뭐예요? 예.
예, 총무과라고 해야 되나요? 뭐 예, 아니요, 총무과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총무과. 예.
이 좀 다르니까 이 저 관리 부서.
네네. 아, 관리. 아, 관리부서.
<laughs>
관리과 총무과. 아무튼 뭐 그런 거겠네요.
네, 네.
예.
자, 그런 질문일 수 있고요.
예.
아, 마주 씨, 어떤 종류의 자동차를 사고 싶으세요?
네.
요거 한번 해보세요.
What kind of car do you want to buy?
그렇죠. 와, 잘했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박사님, 어떤 종류의 교수님이 되고 싶으세요?
네. 교수?
네.
네. What kind of professor do you want to be?
Do you want to be?
예.
좋습니다. 그런데 professor 그러시면 안 되고요.
아, professor.
그렇죠.
아, 예.
<laughs> 네.
아, 이게 발음 신경 써야 돼요. Professor.
미래에 어떤 종류의 교수님이 되고 싶으세요?
네. 네. What kind of professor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어떤 교수님이 되고 싶으세요?
좋은 교수님이요.
아, 영어로. In English.
Good professor. I want to be a good profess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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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예.
어느 종류의 교수님이 되고 싶습니까? 그래서 what kind of professor?
네네.
어느 종류의 교수님이에요? 그죠? 이게 제일 중요한 정보니까 얘기하시고 되고 싶으세요?
네. 예.
그랬으니까 do you want to be? 아, 비동사가 끝에 오죠. 좀 특이한 문장이지만
네.
네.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마주 씨한테 하나 더 물어보고 마칠게요.
네.
예.
어떤 종류의 연기자, 여자 연기자가 되고 싶습니까?
아.
아, what do you want? 아, 예. What kind of actress do you want to be?
<laughs> Do you want에서 끝날라 그랬지.
어.
<laughs> 한 번 더요.
<laughs> What kind of actress do you want to be?
예.
아, 좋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기 그 actress 이거 발음 괜찮습니까?
Actress.
아, 괜찮았어요.
아, 괜찮아요?
네.
오.
Actress.
Actress.
네, 괜찮았어요.
예.
아까 뭐 좀 이상하게 했나요?
아니 근데 이제 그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T하고 R 이렇게 붙으면은 그러니까 tress 이렇게 정직하게 안 하고
네. 네.
네.
tress 뭐 이런 식으로.
추리?
박사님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what kind of actress 이런
좋습니다.
아, actress가 아니라 actress로요?
식으로 하는 게 그러니까 거기에 약간 이렇게 붙는다 그럴까요?
Actress.
예.
아,
그러니까 R 발음이 들어가면 무조건 입이 나와야 돼요, 앞으로. 그러니까 actress 이러지 마시고 actress, actress, actress.
Actress. 아, actress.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TR도 그렇지만 이제 DR도 있지 않습니까? drive 이런 거.
Drive. 네.
그것도 이제 보통 우리가 드라이브 그러면 너무 정직하다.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drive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럼 약간 한글어로 표기를 하면은 드라이브가 아니라 듀라이브 이런 식으로 발음을요?
네네. 뭐 그런 느낌이겠죠.
드라,
예.
아, 드루아로요?
드라, 아, 라.
네.
예.
Actress.
Actress.
그러니까 actress.
네.
Actress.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넘어가죠.
조금 더 시켜보세요.
넘어갑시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표현 연습도 반드시 해야 되지만은 그래도 이 발음도 하면서 좀 사이사이 해야 돼요.
네. 자, 여기 저 고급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Actress.
저급 발음. <laughs>
<laughs>
Actress.
지금 좋았어요. 완벽했어요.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게 자극을 줘야 돼.
Actress.
아, 지금 좋습니다.
네, 자극을 줘야 돼.
네. 어떤 종류의 여배우가 되고 싶으신가요?
What kind of actress do you want to be?
아, 지금 좋습니다. 네, 훌륭하네요.
좋아요.
네.
점점 이미 좋은 배우가 된 것 같아요.
<laughs> 헐리우드 관계자 여러분, 전화 주세요.
네. 네. 전화 주세요.
무슨 얘기야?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헐리우드에서 이거 봐야 되는데, 이 방송을.
네. 자, 그래서 우리가 what kind of로 시작하는 유용한 표현들 연습을 좀 해봤는데요.
네.
여러 가지로 응용 가능하겠죠, 마주 씨?
네.
예.
기억할 수 있겠어요?
그럼요.
우리 강의 끝나고 나서 마주 씨가 중급이 돼야 돼요.
그럼요.
그래서
네네.
저 지금 중급이라 생각했는데 아직 한참 멀었나요?
이쪽으로, 아이, 아직 멀었지.
야, 그 사이 아니에요?
여기서 더 못하시면 요 앞에 가서 앉아야 돼요, 앞에.
네.
이쪽으로.
아니, 근데 이게 욕심은 내야 돼요. 욕심을 좀 내야 이게 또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요. 네. 자, 오늘은 그 물 마시는 것부터 우리가 시작을 했나요?
네, 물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그리고, 또, 그거네요.
네. 예. <laughs> 그겁니다.
<laughs> 네, 그거네요.
네. 자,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뭘 공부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신다면 다시 한번 방송을 보시면서 또 반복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마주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